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참 예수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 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오늘 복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두려움 속에 숨어있던 제자들 가운데에 나타나셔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인사를 건네십니다. 두려움과 의심으로 가득하였던 제자들의 마음이 주님을 만나 뵙고 차츰 평화와 확신으로 채워지는 모습은 우리에게도 깊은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예수님이라는 희망을 잃고 엠마오로 떠나던 두 제자를 되찾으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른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인사하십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을 몸소 체험한 이들에게 그 일을 전하여 듣고도 여전히 두려워하였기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음에도 바로 알아뵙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놀란 제자들에게 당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시고 음식을 드시며 참으로 부활하신 주님임을 확인시켜 주시니 그제야 제자들은 기쁨을 누리고 평화를 맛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평화를 미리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그리고 그들이 평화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이 구원을 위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짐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서 이미 주신 평화의 삶을 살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도 두려워하고 때로는 의심하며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갈팡질팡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의 불안과 혼란, 그리고 다친 마음속으로 오셔서 평화를 주십니다. 그분의 평화는 단순히 갈등이 없는 세상의 평화를 넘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낫게 하고 새로이 살게 하는 은총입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